어느 작은 마을에 마이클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일이 잘 풀리질 않아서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 운이 없는 사람으로 통했습니다. 돈이 필요할 때마다 갑자기 일이 터진다거나 혹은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늘 뭔가 꼬여서 실패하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이클은 낙심도 되고 또 절망적인 마음으로 마을의 오래된 교회를 찾았습니다. 교회에 들어서자 오래된 기도실과 또 그곳을 지키는 노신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는 노신사에게 다가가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계속 실패만 반복하고 앞길이 보이질 않습니다. 혹시 기도가 제 운을 바꿀 수 있을까요? 노신사는 웃으며 말합니다. 기도가 운을 바꾸진 않지만 기도하면 당신의 마음이 변할 것입니다. 그래 마음이 바뀌면 운도 달라질 수 있겠죠. 마이클은 반신반의하며 기도실에 앉아 기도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제발 제 인생을 좀 바꿔주십시오. 잘 되게 좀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만 반복했지만 다음날 와서 기도하고 또 그 다음날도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차 기도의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하는 동안 마음이 차분해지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평안함과 함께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이클은 중요한 계약을 맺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실수할까 봐 걱정이 많았지만 그동안 기도에서 얻은 평안과 자신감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번 일이 참으로 중요한데 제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그날 마이클은 아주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계약이 단순히 사업적인 성공을 넘어서 거래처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통해 얻은 마음의 평화와 자신감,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자기를 이끌어 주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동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저의 운을 바꿔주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제 인생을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계속해서 좋아졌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운 좋은 사람이 아닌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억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와 같이 기도하는 사람, 바울의 기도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운이 좋지 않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감옥에서 나올 수 있다면 혹 운이 좋은 사람으로 기억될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의 관심은 그런 감옥 안에서조차 기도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1장은 1절부터 마지막 23절까지 우리 성경에는 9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성경이 기록된 원문에는 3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문장은 1절과 2절에 에베소 성도들에게 인사말을 전하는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은 찬송하는 문장입니다. 3절부터 14절까지 우리 성경에는 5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성경 원문에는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복, 예수님께 받은 복, 성령님께 받은 복, 이 복들을 생각하면서 쉼없이 한 문장으로 된 찬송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지난주까지 해서 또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찬송을 드린 후에 세 번째 문장은 무엇을 하는 데 썼을까요? 15절부터 우리가 끝까지 다 읽진 않았지만 23절까지 바울은 역시 한 문장으로 된 기도를 드립니다. 자기가 받은 신령한 복들의 근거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계시의 영을 주셔서 당신들이 하나님을 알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당신들 마음의 눈을 밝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을 당신들이 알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능력이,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정말 당신들이 꼭 알면 좋겠습니다. 등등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예수님께도 복을 받고 성령님께도 신령한 복을 받았는데, 그러니 감옥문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운이 좋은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않고 멀리 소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은 운에 맡기는 사람이 아닌 찬송하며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들도 만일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 성도님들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세 문장 정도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물 주십시오, 밥 주십시오, 내보내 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들도 바울처럼 첫 문장은 은혜와 평강으로 인사를 전하는 말을 하고, 두 번째 문장은 찬송하는 말을 하고, 마지막 한 문장은 기도하는 말로 그렇게 쓸 수 있다면 그럼 참으로 멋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3절에서 14절까지 이 바울의 찬송을 묵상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받은 신령한 복에 대해 나눴습니다. 하나님께는 택하심의 복을 받고, 예수님께는 속량, 죄 용서의 복을 받고, 성령님께는 인치심의 복과 기업의 보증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전과 분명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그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5절과 16절 말씀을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에베소서 이 편지를 포함해서 모두 13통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편지를 쓸 때마다 언제나 항상 가장 먼저 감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심지어 문제가 많고 자기를 비방하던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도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했습니다. 분파와 음란과 성도 간의 소송을 거는 일 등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그리고 인신 공격을 당해서 자기도 기분이 많이 언짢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드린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바울은 로마 교회, 로마에 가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것을 감사했습니다. 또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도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들을 위해 기쁨으로 항상 간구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바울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역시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바울은 기쁠 때도 감사, 언짢을 때도 감사, 아는 사람이어도 감사, 모르는 사람들이어도 감사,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 둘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보내시면서 한 천사에게는 기도의 바구니를 주시고 다른 천사에게는 감사의 바구니를 주시면서 사람들이 하는 감사의 제목과 기도의 제목을 바구니에 담아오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이 그 명령을 수행하고 다시 돌아왔는데 기도 바구니는 가득 넘쳐 있는데 반해 감사 바구니는 밑에 조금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해주십사 바라는 기도 제목들은 많지만 감사는 거의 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 바구니 따로 감사 바구니 따로 있지 않습니다. 기도와 감사는 한 바구니에 같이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도둑에게 10만 원을 빼앗겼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무척 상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기도하며 생각해보니 그래도 10만 원 이상은 도둑맞지 않은 것이 감사했습니다. 또 돈은 빼앗겼지만 몸은 상하지 않은 것이 감사했습니다. 또 돈은 빼앗겼지만 마음속 예수님을 빼앗기지 않은 것이 감사했습니다. 또 자기는 돈을 빼앗긴 것으로 끝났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자기를 위해 다 쏟아내어 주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감사는 단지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 그리고 기도해야 할 이유는 바울처럼 우리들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생각해보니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은 복을 받았구나. 생각해보니 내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죄 용서와 구원받는 복을 받은 것입니다. 또 기도하며 생각해보니 내가 성령 받으면서 내 안에 은혜 받은 흔적이 생겼고 이 다음 천국에 들어갈 보증으로 선금으로 미리 받아놓은 믿음의 유산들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마주하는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쉽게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 감사의 마음을 잃으니 기도할 마음까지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받은 신령한 복은 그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 없애거나 바꿀 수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도 빼앗을 수 없고 기도하는 마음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택하심의 사랑, 죄 용서 받은 구원의 은혜, 성령님이 내 안에 남겨주신 은혜의 흔적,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소망, 내가 받은 이러한 복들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힘든 상황일지라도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지 나의 필요를 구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기도할 때 에베소 성도들을 기억하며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도 상황에 밀리거나 형편에 치여서 기도와 감사가 멈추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감옥의 쇠창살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어떤 그러한 답답함이 하나님과의 연결을 끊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감사했기에, 여전히 기도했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끊어지지 않고 연결된 삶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감사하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으면, 내가 포기하지만 않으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진 것처럼 우리들도 그와 같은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그치지 않는 기도와 감사의 사람들로 살면서 하나님과 늘 친밀하고 도우심을 받고 항상 연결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감사로 기도를 시작했는데 이렇게 감사로 시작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며 기도했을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면 좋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가 이 바울이 가장 먼저 구한 것 한 가지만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17절 말씀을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지혜 그리고 계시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 기억을 좀 이렇게 더듬어 보셔서 보시고 우리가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바울은 우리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듯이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예수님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3년 동안 가르쳤습니다.
식당계 3년이면 라면을 끓인다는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매일같이 3년이나 배웠습니다. 3년을 배운 것이죠. 따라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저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 생각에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알았지만 더 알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더욱 잘 아는 것이 여전히 큰 우상의 도시로 알려진 그 에베소에서 계속해서 그들의 믿음을 지키고 유혹과 핍박을 이겨내며 그들의 신앙생활을 하는데 유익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굳이 몰라도 될 것까지 너무 많이 알고 있습니다. AI와 SNS의 발전으로 다양한 혹은 잡다한 지식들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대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다 똑똑이들입니다. 다 똑똑이들. 모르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너무나 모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술과 과학의 발전이 하나님을 더 모르게 하도록 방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에 관한 일이기에 하나님을 아는 일이 가장 시급한 문제임에도 세상은 고대로부터 오늘날까지, 그러니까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닙니다. 고대로부터 오늘날까지 다양한 컨텐츠들로 옷을 바꿔가면서 하나님 아는 일을 방해해 왔습니다. 예컨대 바알과 아세라 같은 이방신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질적으로 그리고 감각적 세계에 가둬놓고서 하나님을 멀리하며 풍요와 쾌락에 빠져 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알과 아세라의 망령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오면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죠. 그 시대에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몇백 년, 수천 년 전에. 오늘날에도 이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이러한 이방신의 이러한 망령들이 오늘날 현대인들을 풍요에 혹은 쾌락의 감옥에 가둬놓고 빠져나오질 못하게 하는 것이죠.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신들, 이집트의 신들 등도 자연현상이나 동물들을 신격화해서 유일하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방해했습니다. 또한 인간의 철학과 이성 중심주의가 하나님을 초월적이고 신비한 존재로 믿기보다 인간의 이성의 범위 내에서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머리로 설명을 해보려 하지만 그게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거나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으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어떻게 창조론이 맞느냐라든지 어떻게 2000년 전 예수가 나를 위해 죽을 수가 있느냐.
하나님을 알려고도 믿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오늘날에는 개인주의와 자기 중심적 사고방식이 확산이 되면서 하나님보다는 혹은 교회보다는 자기의 욕구와 필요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살아야 된다 라는 생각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일보다 개인의 행복과 성공을 더 추구하는 쪽으로 그렇게 흐르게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바울이 이 고대 그리스의 아덴, 이 아테네를 방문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테네가 어떤 곳입니까? 자타가 공인하는 철학의 도시였습니다. 지성의 중심이라 자부하는 곳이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이 아테네 사람들이 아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는가 하면 신을 섬기는데 자기들이 모르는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신까지 만들어 섬기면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거에 대해서 그들 스스로가 용납이 되질 않는 것이죠. 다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이 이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너희가 섬기는 그것을 내가 알려주겠다. 너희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지금 섬기고 있지 않느냐? 그 신을 내가 알려주겠다. 어떤 신인지. 너희를 포함해서 그러면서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너희 아테네 사람들을 포함해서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나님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에 나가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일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공부하는 학생들, 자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들, 공부하는 자녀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현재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 우리 성도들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그리고 더 아는 것보다 중요하고 긴박한 것은 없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말씀하셨는데, 내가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시는 자만이 생명을 얻고 영원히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우리 이웃이 있다면, 그런 가족이 있다면 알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저들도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바울처럼 그렇게 위해서, 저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기초, 신앙의 기초, 나아가 삶과 죽음의 기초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알 때, 또 알고자 할 때 하나님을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에 우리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갇힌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았기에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으로 그들의 안부를 물을 수 있었고 또 폭포수와 같이 흘러내리는 찬송을 부를 수 있었고 또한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영생, 영원히 사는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자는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알면 사람들과도 사랑의 관계를 맺습니다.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도와주고 배려하고 축복합니다. 또 은혜의 하나님을 알면 나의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겸손하고 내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사람들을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고 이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신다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삶에 새벽빛이 비추는 것과도 같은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므로, 내가 하나님을 알므로 희망이 생기고 좋은 변화가 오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두운 시간과 실패를 뒤로하고 새로운 길, 밝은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밝아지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늦게라도 반드시 찾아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어려운 시간들을 견뎌내고 이겨내고 마침내 결실을 맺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또한 바울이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자, 그렇게 선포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 시대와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그들의 마음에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 이유와 소망도 알게 해주시고 그들이 받은 신앙의 유산이 얼마나 풍성한지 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알게 해주시기를 구했습니다. 영국의 영성신학자인 제임스 휴스턴은 그가 쓴 기도라는 책에서 기도를 하나님과의 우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기도해야 한다고 하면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정말로 하나님과 친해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과의 우정이 쌓입니다. 하나님과 친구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 쪽을 향해 우리의 인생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임스 휴스턴은 이러한 이 우정을 가리켜서 변화시키는 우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은 감옥에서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또한 기도하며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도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우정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고, 그래 바울과 하나님, 바울과 에베소 교회 성도들, 그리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하나님이 기도를 통해, 들으심을 통해 사랑을 쌓고 신뢰를 쌓아가며 알아갔습니다. 바라기는 이와 같은 은혜가, 아니 더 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히 임하셔서 평생 하나님과 그리고 또한 내 곁에 있는 성도들과 기도하며 좋은 우정을 쌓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